예, 사리면민 안녕하십니까. 이렇게까지 궂은 날씨에 우리 산업단지 산업 폐기물 매립장을 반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참여해 주신 사리면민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사리면 반대대책위의 공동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중앙마을 이장 유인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사리면민 여러분, 그리고 괴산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백지화를 지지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시종 도지사와 그 부하 직원이었던 이차영 군수가 업체들과 결탁하여 추진하고 있는 괴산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실체를 밝히고자 백지화의 결의를 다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금 사리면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괴산군수가 산업단지를 빙자한 산업 폐기물장을 조성하여 사리면민을 사지로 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규모가 오십만 평에 달하며 그중 이십만 평이 농지입니다. 농지를 파괴하고 공해를 유발하는 업종을 유치하는 산업단지와 이체의 치명적인 지정 폐기물을 포함한 전국 산업 폐기물이, 폐기물을 매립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엄청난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괴산군수는 사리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설명회는 단 한 차례도 하지 않았습니다. 과정이 어떻든 산업단지 승인만 받으면 된다는 막가파식 태도로 일관하며 대토지 소유자인 단양시 종중을 몰래 만났고, 심지어 단양시 면장을 세우고 그것도 모자라 산업단지 추진 과장으로 앉혀 조상의 땅을 빼앗게 하고 종중간 싸움을 벌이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괴산군 공무원을 총동원하여 토지 통이, 편입, 토지 편입 승인만 받기 위해 토지 소유자를 개별 접촉하고 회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민간 개발업자가 해야 할 일을 괴산군수와 괴산군 공무원들이 대신하고 있는 우스운 꼴입니다. 국민의 편에 서서 국민의 이익을 대변해야 할 괴산군수와 괴산 공무원이 업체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단체를 동원하여 사리면을 고립시키고 반대 대책위를 지지한다는 이유로 예산을 끊겠다라고 협박도 서슴지 않습니다.
게다가 실체도 확실치 않은 찬성위원회를 지원함으로써 사리면민 간 불신을 조장하여 소중한 이웃에게 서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 가방 좀 줘보세요. 지금 들고 있는 이것은 토지 승인을 받기 위한 우리가 반대를 한다는 토지주들의 칠십 퍼센트에 반대한다는 그 도장을 다 받고 사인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토지 편입 반대 동의서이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토지 소유자가 편입 동의를 반대하고 있고 해당 지역 주민 전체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리면 이십사 개 마을 이장단과 주민자치위원회 전원이 괴산군수의 폭압적 행동에 분개하여 사퇴서를 제출하였고, 지금까지 괴산군청 앞에서 백지와 초코 사리면민 일 인 시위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 주민들의 거센 반발에도 불구하고 귀와 눈을 스스로 틀어막는 괴산군수는 사리면을 죽이기 위한 행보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선포하건대 사리면민이 반대하는 한 산업단지는 결코 이차영 군수의 뜻대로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네. 괴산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업체에는 특혜를, 업체에게는 특혜를, 사리면민에게는 희생을 강요하는 것으로 제이 대장동이라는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설계자, 산업단지 설계자 이시종 도지사와 가담자 이차영 군수가 만든 특정 업체 특혜 사업입니다. 한두 곳이 아닙니다. 여러 군데입니다. 충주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진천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음성 성본 산업단지 등이 비슷한 방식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똑같은 업체에 똑같은 도지사에 똑같은 군수들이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 지역 주민의 땅을 헐값에 사서 분양하여 분양 차익을 챙기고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비유되는 산업 폐기물 매립장은 수천억, 수조 원이라는 이권이 걸려있는 위험천만한 사업입니다.
이차영 죽여라!
이는 충주 메가폴리스 산업단지 매립장에서 연간 삼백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고 투자비 이십 배 이상 배당금을 챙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특혜나 로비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산업폐기물 매립장, 산업폐기물 에, 매립장 사업은 돈을, 돈은 업체가 벌고 매립장 사고에 대한 책임은 국가나 지자체가 지고 있습니다. 침출수, 악취 등 피해는 주민이 보게 되는 사업입니다. 민간이 운영하고 사후 관리는 부실로 문제가 되고 있는 사례가 비일비재하고 현재 민간 업체들의 먹튀로 사후 관리는 지자체가 책임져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폐기물 매립장 주변은 농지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누가 사먹겠습니까? 괴산군 농산물에도 치명적인 악영향이 미칠, 수, 미칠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도 제천 산업폐기물 매립장 에어돔이 폭설로 붕괴되어 수년간 방치되다가 작년, 작년에 구십팔억 원이라는 예산을 들여 폐쇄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관리 부실에 대한 책임은 지자체나 국가에서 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예산 또한 고스란히 국민의 주머니를 털어야 할 것입니다. 업체의 돈벌이 수단인 폐기물 매립장의 확장은 곧 돈입니다. 업체 입장에서는 주민 반발을 매립장을 건설하는 것은 힘들지만 확장은 쉬운 일입니다. 아주. 게다가 폐기물 매립장 확장의 권한은 군수에게 없고 환경부와 산업단지 심사 권한이 있는 충북도의 권한입니다. 괴산군이 증설을 불허하겠다고 하는 것은 불허권 한도 없는 군수가 주민들의, 주민들을 현혹하기 위한 공수표로 남발하고 있습니다. 자기 지역에 산업 폐기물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군수는 있어도 인체에 치명적인 전국 산업 폐기물을 유치하겠다는 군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군수에게 어떻게 괴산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산업 폐기물 매립장은 사리면뿐 아니라 괴산군 어디에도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사리면민은 목숨을 담보로 똘똘 뭉쳐서 산업단지와 산업폐기물 매립장을 막아낼 것이며 자격 없는 군수 퇴진운동도 함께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제이, 제삼의 사리면이 생기지 않도록 충북 지역과 전국적인 연대를 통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아울러 모든 괴산 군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을 간곡히 당부드리면서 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산업단지 산업폐기물 매립장 반대대책위 공동대책위원장 최용태, 송요일, 유근관, 유임걸, 우춘식, 윤홍철, 김용자 이분들이 같이 노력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하세요.